자, 지금부터 시로코 사인쩔, 어, 요새 저기 연옥이 나오고 어, 이제 슬슬 시로코 졸업분들도 많이 나오시고 해서 시로코 사인쩔이 굉장히 좀 핫해졌어요. 개똥인데 저거? 거기다가 레이드에서도 도핑이 가능해지면서 시로코 사인쩔을 굉장히 좀 쉽게 어, 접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생기셨죠. 어, 많이들 경험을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저기 지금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시로코 사인쩔이 많이 많아졌는데, 좀 대중화됐는데 쩔 자체가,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제 공략을 모르시는 분들이 어, 공략을 아직도 몰라. 아니 씨발, 쩔을 가면은 기본적으로 공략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나요?
개똥인데 저거?
어, 아직도 공략을 모르시는 분들이 존내 많아가지고 빌드도 몰라, 공략도 몰라, 아예 그냥 패턴도 잘 몰라. 그러면서 사인쩔을 가. 웃기는 건 거기다가 스펙도 안 돼. 어, 그런 사람들이 판을 쳐가지고 어, 요청, 영상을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꽤, 꽤 있었어요. 다른 쩔 빌드보다도 더더욱 요 근래 사인쩔에 대한 얘기들이 좀 많이 왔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오늘 사인쩔 빌드에 대해서 조금, 아, 당연히 뭐 조회수는 안 나올 건데,
개똥인데 저거?
어, 빌드에 대해서 조금만.
허시성애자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이응키읒 영상각 제거기 다섯 시간 연장.
야, 야, 왜 그러는 거야? 허시야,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짜증나는 게 아니고 저기, 아, 얘기를 하셔야죠. 아, 맞을 땐 맞더라도 사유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못생겨서? 아, 감사 thank you. 자, 진행할게요. 조합이 보통 세 가지의 조합으로 나뉘어집니다. 버버 씨씨, 버버 딜시, 버버 딜딜, 이렇게 세 가지의 조합으로, 당연한 거죠. 뭐 이렇게 세 가지 조합으로밖에 갈 수가 없는데, 이 조합의 장단점이 좀 있어요. 각각의 장단점. 일단은 뭐 버버 딜시는 그냥 밸런스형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씨씨는 진의관, 그리고 버버 딜딜은 어, 진의관 외에 던전, 던전에서 좀 특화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버버 씨씨는 당연히 시너지가 딜러들에 비해서 딜적으로 조금 낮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문에서, 추적에서 관문 진행을 할 때 강행군을 진행 못하는 케이스가 조금씩 있어요. 씨씨는 딜딜에 비해서 조금 딜적으로 조금 딸리는 케이스가 좀 있어서, 아 근데 뭐 이런 부분은 뭐 버퍼가 코마하고 뭐하고 하면 케어되는 부분이라 어디까지나 특징만 말씀드린 겁니다. 씨씨로 간다고 해서 강행군을 못한다는 건 아니에요. 스펙이 조금 되고 하면은, 그리고 뭐 시너지 중에서 그런 애들 있잖아, 딜러 같은 애들.
웨폰 마스터, 크리에이터 뭐 등등 애들. 음. 그런 애들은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다 때려 부시니까 어, 일단 특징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버버 씨씨는 진의관에 특화되어 있고, 버버 딜씨는 아무래도 시너지를 딜러 한 명이 받기 때문에 밸런스형. 그리고 버버 딜딜은 진의관에서 조금 약하긴 하지만 시너지 삼, 사 퍼센트를 아무도 못 받아간다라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 외의 던전에서는 안정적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부분, 이게 특징입니다. 자, 이제 커트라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버퍼는 한 십칠에서 십팔만 정도. 여기는 메인 버퍼입니다. 그리고 서브 버퍼는 십오만 정도만 돼도 가요. 십오만 정도만 돼도 가긴 가요. 가긴 가. 어, 가긴 가는데 이제 많이 거르시는 케이스들이 있죠. 왜냐면은 십칠만, 십팔만짜리 버퍼들이랑 해갖고 가는데 십오만짜리 버퍼가 똑같이 삼수를 받아간다, 뭐 요런 분위기 자체에서 조금 어, 거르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클리어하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어디까지나 이제 최저컷을 얘기한 거고요. 십칠만, 십팔만이 아니어도 클은 됩니다. 한 십육만까지도 가능은 해요. 근데 왜 십칠만, 십팔만으로 하느냐? 이게 버퍼들의 버프력이 전체적인 스펙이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한 십칠만, 십팔만이 보통 이제 보통 이제 가는 정도의 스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십육만도 충분히 가능은 합니다. 그리고 딜러 스펙은, 딜러랑 시너지 스펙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깔끔하면, 굳이 숫자로 말씀을 안 드릴게요. 깔끔하게 마부도 잘 돼 있고, 솔직히 마부가 좀 비어도 클은 다 돼. 솔직한 말로 딜러나 시너지나 둘 다 그냥 깔끔하면 됩니다. 솔직히 미친 듯한 스펙까지 요구하진 않아요. 솔직한 말로 요새는 숙련과 캐릭 이해도 이거만 있어도 돼요. 그렇다고 개날먹으로는 안 되고, 기본적으로 당연히 신화 착용에 시로코 어느 정도 세팅되어 있고 마부 어느 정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야 되는 부분. 솔직히 증폭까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솔직한 말로 말씀드릴게요. 증폭은 필요가 없어요. 증폭은 솔직히 필요가 없어. 이제 많은 분들이 더더욱 느끼실 부분이 뭐냐면은 딜러와 시너지의 증폭은 솔직한 말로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예의 부분이에요. 이게 많은 분들이, 저는 숙련도와 그런 쪽으로 비하, 비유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요새 이제 증폭 유저분들이 증폭 아닌 분들을 이제 쩔을 갈 때, 고급쩔 갈 때, 하이 클래스 쩔? 이게 예의다라는 얘기들도 하셨어요. 제가 이제 가까운 분도 그런 얘기를 하셨고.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은 나는 올 증폭이라고 돈을 다 때려 부어가지고 이렇게 가고, 어, 이력서를 이만큼 준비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거야. 대기업에 이제 취업이 됐어. 대기업에 취업이 됐는데 나는 이력서가 진짜 꽉 차 있고 막 별의별 스펙이 다 돼 있는데, 나랑 동기 새끼가 딱 들어왔는데, 어, 이 새끼가 스펙이 어, 막 그러면은 상대적인 그런 게 있죠. 아, 이건 뭐 이제 직장 이런 스펙적인 그런 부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내 스펙은 이만큼인데 얘 스펙은 이만큼이다. 그러면 상대적인 그런 어 낙하산이다 뭐 요런 생각들도 좀 하게 되고, 거기다가 던전앤파이터의 쩔을 갈 때 그런 부분에서, 아, 당연히 뭐 이제 뭐 대기업 뭐 이런 스펙으로 얘기하는 건 좀 웃기는 부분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설명드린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증폭을 했냐 안 했냐, 마부가 깔끔하냐 안 하냐, 세팅이 어떠냐, 이런 부분에 따라 숙련도적인 부분의 차이가 좀 솔직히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그리고 증폭이 아닌 분들이랑 가게 되면은 공대가 차는 속도도 굉장히 느려지는 경우가 많고, 특히나 공대장이 증폭이 좀 아예 안 돼 있는 이런 상황이다, 마부가 좀 깔끔하지 않다, 스위칭이 빈약하다, 이런 상황이 되면은 공대가 확실히 지연됩니다. try 속도가 지연된다는 게 아니고 공대가 차는데 지연돼요. 손님들도 눈이 있거든. 들어왔다가도 공대장 스펙을 먼저 봐. 제일 먼저 보는 건 공대장 스펙이에요. 그거 봤는데 공대장이 완전 날먹이야. 그럼 나간다는 거지. 그런 부분들이 생겨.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디까지나 최소 커트라인, 예를 들어 뭐 고정적으로 네 명이서 같이 돌린다, 이런 분위기였을 때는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완전 최소 컷입니다. 가능한 정도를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갖고 저는 딜러는 그냥 깔끔하고 시너지도 깔끔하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좀 기준점이 좀 애매하죠. 남들이 봤을 때 취업할 수 있는 부분, 그 정도의 스펙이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 어, 세세한 빌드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파괴된 문입니다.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사 인으로 사플, 사플 후에 이 인 이클, 어, 이렇게 가면 돼요. 어, 정말 쉽죠. 어, 정말 쉬워요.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는데 사인쩔 빌드가 가장 쉽습니다. 가장 단순하고 가장 쉬워요. 정말 가장 단순하고 가장 쉽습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자, 몽환 새벽입니다. 여기선 두 가지 빌드가 있어요. 두 가지 빌드. 이 두 가지 빌드에 따라서 조금 달라집니다. 일단 첫 번째 빌드부터 말씀드릴게요. 몽환의 새벽에서 첫 번째 빌드, 사 인으로 몽환의 새벽에 진입을 합니다. 어, 진입해서 그냥 입장kill. 여기서 약간 부연 설명을 조금 드리면은 이 케이스는 씨씨인 경우에 많이 가요. 버버 씨씨. 버버 씨씨인 경우. 왜냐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버버 씨씨와 버버 딜딜의 특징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버버 딜씨는 이제 밸런스형이고, 버버 씨씨가 진의관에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명이 뭉쳤을 때 가장 세요. 삼십사 퍼센트씩 딜이 뻥튀기가 되기 때문에 가장 세기 때문에 씨씨로 가는 케이스가 좀 많습니다. 그래갖고 반대로 또 말씀을 드리면 버버 딜딜일 때 어, 새벽이랑 경계를 가는 빌드가 있는데 이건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그 사 인 가서 입장 킬하면 끝이고요. 자, 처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빌드 사 인으로 들어갔을 때에는 클이 약간 꼬, 클이 약간 다릅니다. 클리어하는 방식이. 여기서, 여기서도 두 가지로 갈려요. 새벽을 사 인으로 갔을 때 이제 고난의 관문에서 두 가지 빌드로 나뉩니다. 첫 번째가 거울 이 인 클을 하고 그 다음에 파편 이 인 클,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렇게 클리어를 해요. 그런 다음에 고난의 관문 이 단계로 넘어가겠죠. 여기서 한 번씩 더 고난 클을 합니다. 이 인으로 한 번씩 더 고난, 고난을 이 인 클을 해요. 그런 다음에 이 인으로 관문 진입. 이 빌드가 있고요. 또 하나의 빌드. 자, 두 번째 빌드. 이게 보통 많이 가는 빌드인데 파편 클을 하고 고난의 거울을 갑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그리고 고난의 관문 이 단계로 넘어가서 첫 번째 파티가 무역 이 인을 들어가줘요. A 파티가. 그리고 B 파티는 환영의 성 이 인을 들어갔다가 클리어 일 클을 해주고 무역의 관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A 파티 이 인이 관문 클을 하고 성의 환영 이 인 클을 해주고요. 빌드가 이렇게 두 가지인 경우가 왜 그러냐면요.
손님 클리어를 최대한 타이트하게 하는 거예요. 딱 떨어지게. 여기까지 클리어를 하면 딱 떨어져요. 차이는 이렇게 두 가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이를 두 가지의 차이가 있어요. 거울을 먼저 클리어하냐, 파편을 먼저 클리어하냐, 이 두 가지로 이제 빌드가 갈리는데, 파편을 먼저 클리어하고 거, 거울을 클리어했을 시에는 거울 일 클을 더 하지 않고 환영해서 어, 이 클을 챙기는 겁니다. 일 클 일 클씩 해서. 두 번째가 편하지. 하지만 이게 첫 번째 빌드로 하는 케이스가 왜 그렇게 하게 되냐면요, 강행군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들 많이 해요. 강행군을 하기 위해서. 이해되셨죠? 노록시 강행군, 업적을 하기 위해서. 자, 이제 다시 몽환의 새벽 지성의 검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서 제가 아까 두 가지 빌드가 있었, 있다고 했잖아요. 두 가지 빌드. 아까 첫 번째 빌드는 버버시시에 좀 특화되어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관문 이 단계에서 성을 크라고 하는 방향으로 가는 케이스도 좀 있고요. 근데 이 두 번째 빌드는 새벽 이 인 들어가고 경계 이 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두 개의 파티로 나뉘어서. 이게 두 번째 빌드예요. 무슨 차이냐? 여기서 손님 사 클을 더 빼요. 이게 어떻게 바뀌는지 다음 거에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거에서 기억의 파편에 이 인을 들어갑니다. 그러고 나서 고난의 거울로 각자 진입. 똑같아요. 반대쪽도. 파편 먼저 성클하고 그 다음에 거울 진입. 그런 다음에 각각 한 파티씩 무형의 관문을 이 인으로 들어갑니다. 강행군으로. 이 빌드는 보통 버버 딜딜에 많이 특화가 되어 있는 빌드예요. 이유가 무엇이냐? 몽환의 새벽을 클리어를 할 때 아까 씨씨에 특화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사 인으로 새벽을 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경계를 클하고 새벽을 가는 것보다 조금 더 빠르고요. 조금 더 안정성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왜냐면 삼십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씩 딜이 뻥튀기가 되는 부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좀 더 이제 씨씨 쪽으로 특화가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환영클을 챙겨가는 강행군을 하기에는 좀 이제 좀 더 안정적으로 가는 거죠. 좀 더 안정적으로 파티 조합에 따라. 근데 이 인으로 가는 경우는 아무래도 각각 버퍼 딜러 버퍼 딜러로 해갖고 버퍼 시너지로 가는 이 인보다는 딜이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는 셉니다. 동일한 스펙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예, 캐릭발도 좀 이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동일한 스펙으로 생각을 했을 때 평균적으로 딜이 좀 더 높아요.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손님을 이클을 더 챙기는 거예요. 당연히 관문을 들어갈 때도 시너지가 갈 때보다 좀 더 나은 부분이 있어요. 딜이. 그죠? 그런 부분으로 강행군을 챙겨가는 겁니다. 보통 근데 강행군을 갔을 때 오버 스펙이 아닌 이상 입장포를 하고 버퍼가 코마를 해주고 다시 또 이제 올려주면은 거기서 보통 클이 나와요. 정상적인 스펙이라 쳤을 때. 정상적으로. 딜러도 정상적이고 버퍼도 정상적이다. 그러면은 보통 이 포 정도의 클이 나옵니다. 당연히 존나 세면은 뭐 일 포에 나오지. 당연히 존나 세면. 음. 존나 세거나 손님이 여기서 시너지를 넣어주거나 그러면은 보통 이제 입장포로 해가지고도 클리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손님들이 시너지를 넣어주고 하는 부분이 쩔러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하지만 클리어 시간 단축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그래갖고 손님으로 갔을 때 괜히 억한 감정 갖고 에이 씨발에 고생해 이 쌍놈 새끼 이러지 말고 본인도 이제 빨리 하고 빨리 쉬는 거니까 손님분들. 그리고 저지 때 제가 이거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제가 쩔을 많이 하잖아요. 제가 쩔을 많이 하고 쩔러된 입장에서 심리적인 걸 좀 말씀을 드리면 손님으로 쩔을 받으러 갔을 때 본인이 시너지다. 그럼 무조건 시너지 넣어주세요. 그럼 토벌에서 클을 빨리 챙겨줍니다.
아, 토벌 성클. 어지간한 쩔러분들이면 토벌에서 기억하고 그분 무조건 데려가요. 최소한 마클은 절대 안 나와. 어지간하면. 자, 이제 토벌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토벌 첫 번째 삼 개에서는 무시회관 그냥 이 인으로 일 클씩, 어, 동일하게 동일하게 이 클씩 하면 됩니다. 일 클, 일 클, 일 클, 일 클. 자, 다음 이 개에서는 여기에서 이제 두 가지 빌드로 갈리는데요. 두 가지 빌드. 일단 전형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안정적인 빌드다 라고 생각되는 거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처음에 이 인으로 변형된 무의식회관을 클리어를 합니다. 그리고 대기, 그리고 대기를 해요. 그리고 리젠이 되겠죠. 리스폰이 되겠죠. 리스폰이 됐을 때 또 이 인 클을 합니다. 그리고 또 대기. 그 다음은 똑같아요. 의식회관에 이 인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다른 파티가 변형된 무의식회관에 들어가서 클리어가 되면은 A 파티가 클리어를 해주고 B 파티는 변형된 무의식회관 클리어 후에 의식회관 진입, A 파티가 다시 변형된 무의식회관에 가서 진입. 왜 이렇게 변형된 무의식회관에서 대기까지 했다가 클리어를 하는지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잠시 후에 드릴게요. 잠시 후에. 일단 여기서 손님 클리어를 다 빼요. 다 빼고 나서 손님에게 보통 부탁을 합니다. 여기서 손님에게 보통 부탁을 해요. 뭐 손님에게 뭐 이제 공제 장작을 해준다거나 뭐 요새는 뭐 돈도 조금 깎아주고 이런 부분도 있더라고요. 미리 섭외를 해서 손님이 진정한 의식회관에 진입을 해서 버티기를 해줍니다. 근데 이 버티기가 일 분도 채 안 돼요. 몇십 초도 안 돼. 왜냐면은 이쪽 부정회관에 사 인으로 진입을 하거든요. 아포 올리고 각성기 하나씩만 쓰면 그냥 바로 클리어가 돼. 쩔러 사 인으로 들어가갖고. 그 다음에 손님이 나와. 보통 손님이 죽고 가만히 버티다 보면 이제 부정클이 돼 있어요. 웬만하면. 어, 웬만하면 클이 돼요. 그런 후에 사 인으로 진정한 의식의 관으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 진정한 의식의 관에 갔을 때의 빌드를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들어갈 때는 당연히 어, 노록시로 가기 때문에 레베체로 들어가요. 레베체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제 정말 모르시는 분들 이런 얘기를 하실 거예요. 이런 생각도 또 했을 거예요. 어, 형, 길리가 존내 편하던데? 딜도 존내 프리 딜해. 패턴 존내 쉽고. 왜 형 레베체로 가요? 레베체한테 싸대기 맞으면 존내 아프던데? 아프죠. 어, 존나 아파요. 일단 레스테는 논외입니다. 걔는 무적 패턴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패스를 시키고요. 길리와 레베체 중에서 왜 레베체로 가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왜 레베체로 가느냐? 길리는 영혼 패턴이라는 부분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습니다. 거기다가 영혼 패턴이 끝날 때면 이미 쿨 타임이 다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대기까지 하고 있는 시간, 그 시간들이 프리로 계속 지속딜을 넣는 부분이랑 비교를 했을 때 굉장한 차이가 많이 나요. 레베체와 비교를 했을 때. 레베체는 무적이라는 패턴 자체도 굉장히 짧아요. 패턴들 중에서 몇몇 패턴, 몇몇 패턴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프리 딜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버퍼들이 피를 좀 관리해주고 이제 딜러들도 어느 정도 무빙을 해주면서 약도 빨고 하면은 계속해서 프리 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레베체로 갑니다. 이거에 대한 부분은 일반 공팟에서 노록시를 갈 때 티가 나요. 그때도 보통 에이스 파티가 레드 파티잖아요. 레드 파티가 보통 레베체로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이 군 파티인 이 파티가 보통 길리를 가고요. 그리고 삼 군 파티인 뭐 옐로우 파티 정도가 이제 레스테를 가고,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레스테는 딜 넣기가 힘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딜이 좀 이제 덜한 파티가 가는 거고, 딜이 가장 좋은 파티가 레베체에 가서 가장 많은 딜을 뽑는 거고. 이해되셨나요? 어디까지 이거 노록시 얘기한 거예요. 노록시. 자, 이제 들어가서 사인에 대한 빌드를 좀 알려드릴게요. 아포 빌드입니다. 버퍼 각성기 빌드. 버퍼 각성기 빌드라고 쓸게요. 이거를 왜 말씀을 드리느냐, 보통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복잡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형적인 걸 알려드릴게요. 일단 메인 버퍼가 앞으로 올려요. 그 후에 서브 버퍼가, 메인이랑 서브라고 쓸게요. 메인이랑 서브. 메인이 앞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포를 올립니다. 서브가. 그런 다음에 서브 코마, 그리고 서브 포, 그 후에 메인 포. 이건 자연포예요. 보통 이 빌드로 가요. 보통. 근데 보통 이 정도 되면 잡아요. 보통 이 정도 되면. 이 정도 되면 웬만하면 잡아요. 웬만하면. 왜 이렇게 빌드를 짜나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 조금만 제가 이해를 할 수 있게 조금 설명을 드리면, 메인이 먼저 포를 올리고 자연포까지 기다렸다가 하는 이유는 뭐냐면, 메인이 앞으로 올렸다가 자연포까지 가면은 딜러들도 각성기가 돌아옵니다. 그래서 서브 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버프력이 좋은 메인 포로 자연포까지 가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의미 없는 코마를 쓰지 않고 자연포까지, 어차피 각성기 있을 때가 딜이 가장 잘 뽑히기 때문에 딜러들 딜러들은 절대 코마를 안 합니다. 어, 뒤지면 트롤이에요. 어, 뒤지면 트롤. 어, 딜러들은 그냥 무조건 죽으면 안 돼. 모든 코인은 전부 다 버퍼들의 겁니다. 그래서 지속딜을 좀 더 올려주기 위해서 서브 버퍼가 앞으로 올렸다가 메인 버퍼가 앞으로 올렸다, 올린 다음에 그거에 이어서 서브 버퍼가 바로 올려주고, 본인 버프가, 본인 아포가 끝났을 때 바로 코마를 내주고 바로 올려주는 겁니다. 서브포가 올리고 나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자연포가 금방 돌아와요. 그런 다음에 자연포를 올리고 여기서 좀 모자르다 모자르다 싶으면은 메인이 코마를 합니다. 메인 버퍼가 코마. 이해되셨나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거의 그냥 풀 아포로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거의 풀 아포. 이게 사인으로 가는 게 아무래도 저기 딜러들이나 버퍼들도 전부 다 도핑이 가능한 부분이 굉장히 커요. 그래갖고 어지간하면은 여기에서 끝나요. 여기에서. 어지간하면. 보통 이렇게 갑니다. 이유를 아시겠죠? 이 순서를 왜 서브로 하는지. 자, 무형에 관해서 아까 두 가지의 빌드가 있다 그랬잖아요. 두 가지 빌드. 첫 번째 빌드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병행된 무의식의 관이 총 세 번씩 클리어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두 번째 빌드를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빌드. 여기서 좀 많이 바뀝니다. 이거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처음에 병행된 무의식의 관에 이 인으로 진입을 합니다. 이 인 진입. 그 후에 의식의 관에 들어가요. A파티가 의식의 관, B파티가 병행된 무의식의 관, 리젠이 되면 A파티가 의식의 관을 병행된 무의식관 클리어를 확인 후에 클리어를 해주고요. B파티는 다시 의식의 관, 그리고 A파티는 다시 병행된 무의식의 관, 리젠된, 리스폰이 된 병행된 무의식의 관에 진입을 해서 각자 클리어를 합니다.
일단 클리어에서 차이가 이클 이클로 바뀌어요. 이클 이클. 그러면 여기서 사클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죠? 아까 첫 번째 빌드에 비해서 사클이 부족하게 돼요. 이 부분은 이제 다음 일 개 넘어가서 클리어를 챙겨요. 어떻게 챙기느냐? 부정에 삼 인으로 진입을 합니다. 삼 인 플러스 손님, 그리고 진정한 의시에 관해는 서브 버퍼, 서브 버퍼가 진입을 해요. 그럼 여기서 일 클을 챙기죠. 부정에서 일 클. 그런 후에 서브 버퍼가 위치 확인해주고 밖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삼 인이 진정한 의시회관 레베체에 가서 진행을 해요. 음, 여기에서 뭐 빌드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공대장 오더에 따라서 무한 코마로 가는 거면 무한 코마로 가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뭐 자연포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코마하고 뭐 이런 케이스도 있는데, 이거는 이 삼 인에 관한 거는 버퍼가 한 명이기 때문에 정해진 빌드가 딱히 있진 않아요. 이 부분은 공대장의 오더에 따라서 움직이면 되는 거고, 여기서 밖에 있는 서브 버퍼가 남잖아요. 서브 버퍼. 이 서브 버퍼가 남아있는 삼 인, 손님 삼 인을 파티를 하나 구성을 합니다. 그런 후에 그대로 진정한 무의식에 관해, 아, 진정한 의식의 관에 들어가서 손님 상클을 어, 챙깁니다. 진의관에서 조클로 챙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총 사클을 일 개에서 클리어를 챙기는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조금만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사인은 요 근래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숙련도적인 부분, 빌드적인 부분 이런 게 너무 부족해서 터지는 케이스 말고는 절대 터지지가 않아요. 스펙이 모자라서 터지는 경우 거의 못 봤습니다. 저는 못 봤어요. 뭐 내가 스펙이 좋아서가 아니야. 왜냐면 나는 버퍼보단 딜러나 시너지로 많이 가기 때문에 보통 버퍼들의 스펙적인 부분, 이런 부분으로 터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냐면 버퍼는 딱 봐도 누가 봐도 이 스펙이다 라고 하고 데려가거든. 그런 사람들만 가게 되고. 근데 왜 터지냐? 공략 미숙, 숙련 미숙, 이걸로 항상 터져요. 사인쩔부터는 여러분들 사인쩔도 그렇고 연옥 이인쩔도 그렇고 뭐가 됐던 이 쩔이라는 거는 인원수가 점점 줄어들수록 한 명이 가져가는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가져가야 되는 부담이 좀 있는 거예요. 책임을 가지고 해야 돼. 그만큼 준비를 많이 하고 가셔야 돼요. 저도 심지어 얼마 전에 공팟으로 들어갔다가 공대장이 스펙도 안 됐는데, 근데 클리어는 가능한 스펙이었어요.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가능한 스펙인데 쉽게 말해 속된 말로 날먹 스펙이었죠. 날먹 스펙인데 거기다가 공략도 미숙하고 오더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갖고 제가 결국에는 공대장을 잡고 오더를 해가면서 겨우겨우 해서 이 초 남기고 클리어까지 나왔어요. 이 초 남기고. 아포 빌드도 모르는 거야. 그래갖고 여러분들 혹시나 이 영상이 사인쩔을 하시는 분들이면은 아마 정보를 챙겨갈 수 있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이 영상을 제작을 한 건데, 어, 앞으로는 그런 분들 좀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요. 마무리를 뭐라 그러지? 아, 저 안 접었어요. 저 안 접었습니다. 이거 영상 보고 오해하신 분들이 있었는데 저 안 접었어요. 끝!
다음 영상에서.
감사 thank you요. 어, 어, 감사 thank you요. 어. <laughs> 네, 조금만 쉬자. 조금만 쉬고 연어 커트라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